목욕탕에서 이제 남자들끼리 좀 그런 게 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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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있단 말이야. 그런, 나 글쎄. 어쩌라고. 뭐 여자들끼리
목욕탕은 안 되는 거죠? 그럼 여자분들도 목욕
고민 고민하지 마.
저희가 이번에는 새로운 사람들이 있으니까 한 번씩 자기소개 빠르게 해볼게요.
영업 2팀 김 팀장입니다.
황주임입니다.
영업 1팀의 최인턴입니다. 경영지원팀의 김인턴입니다.
이번에 주제는 저희 회사의 폐기물과 관련된 주제를 할 건데요. 주제는 폐기물 인간 밸런스 게임입니다. 첫 번째, 누가 더 쓰레기인가?
내 친구한테 관심 보인 애인. 내 친구가 애인한테 작업 걸었는데 애인이 말로만 싫다고 하고 계속 받아주는 경우.
관심이잖아.
그러네.
두 번째는 관심은 없는 척하지만.
친구가 이제 껄쩍대는데 애인은 아, 걔 진짜 싫더라. 왜 자꾸 나한테 그러는지 모르겠어 라고 하면서 다 받아주는 애인.
좀 그 뒤에가 더 싫은 것 같아요.
나도.
뒤에가
나도 뒤에가 다시 들어보니까 뒤에인 것 같아. 그럼 만장일치인데? 그럼 더 이상 할 얘기가 없는 건데? 우리가 너무 잘 맞는데? 너무 잘 맞으면 이 게임이 재미가 없는 거야.
성향을 확인하고 뽑았어야지.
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했다에 가깝게 사수는 일을 안 했으나 그 사수 업무를 다 시켜놓고 한마디가 고생했어로 퉁치는 사수. 다 시켜놓고 아, 너 이거밖에 못하냐, 잘하는 게 뭐냐, 이것도 제대로 못 만드냐, 욕도 먹지만 어쨌든 내 이름은 걸리긴 해서 성과금 들어옴.
첫 번째 아니야?
싫은 거잖아. 근데 난 첫 번째지, 두 번째는 두 그래.
그러니까 이거는 성향이 갈릴 수가 없어.
이게
아니, 문제 자체가 이거는 뭐 그냥 다.
욕을 먹느냐.
아, 요거,
돈 성과가 5만 원.
성과금도 들어오는 걸로.
우선 요금 먹어도 성과금은 들어오잖아.
5만 원.
5만 원.
Thank you지.
5만 원도? 3만 원.
싹 thank you지.
근데 정말 약간 1시간 동안 욕을 들어먹어요.
아이, thank you.
만 원도?
우리는 지금 일상이 뭐 지금 내가 10,000원 주고 욕하고 그러는데 지금도 5천원만 줘도 욕해도 돼?
일상이야, 욕먹고. 당연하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금방 끝나겠는데?
회의 때는 내 편인 척하면서 뒤에서는 상사한테 내 욕 주도하고 내 욕을 공감하는 이중 동료 대 회의 때는 대놓고 나만 까놓고 뒤에 와서 미안, 분위기상 어쩔 수 없었어 라며 사과는 하는 동료.
잠깐 타임. 그리고 지금 내용이 내 청문회 같은데 나 이 자리에 못 있겠어. 내 얘기하는 것 같아.
지금 나랑 김 팀장님 얘기야?
내 얘기하는 거 아니야 지금? 나 지금 어떻게 한번 죽여보려고 지금 이 프로그램을 만든 거야 지금? 그런 거 아니지? 내가 찔려서 그런가? 아. 어때?
전자랑 후자랑 둘 다 또 앞뒤가 다르긴 하지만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고민 얼른 해야 돼.
지금
고민 고민하지 마.
고민하지 마.
이거거든.
그래도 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 그렇게 까는 게 조금 더.
사람들 다 앞에서 까는 거 어쩌라고 그러냐.
전 사실 제 귀에만 안 들어오면 사실 상관없어요.
아,
어,
거짓말 할 거면 완벽하게 하는 거.
음, 음.
뒤에서 하는 욕은 좀 더 비방용이라면 앞에서 회의 때 하는 거는 모두가 들어도 약간 그렇게 심한 욕은 아닌 거죠. 그죠?
아, 나는 뭐, 나도 뭐, 내 욕을 할 만한 사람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고, 그다음, 아이씨.
카트.
회사 사람을 밖에서 마주쳤다. 어디가 더 민망할까? 목욕탕 vs 숙박업소.
근데 목욕탕은 남자끼리만 마주치시.
아, 당연한 거지, 지금. 유튜브 촬영이야, 회사 유튜브 촬영. 정신 차려. 남자랑 여자랑 어떻게 목욕탕을 가는 거야? 그런 상상 자체가 잘못된 거지.
목욕탕 촬영은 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 여자들끼리
아, 목욕탕은 안 되는 거죠?
그럼 여자분들도 목욕탕에서 사우나 마주치는 거 괜찮으세요?
아니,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나온다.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목욕탕에서 이제 남자들끼리 좀 그런 게 있잖아. 응? 남자들끼리, 응? 네, 그런 게 있단 말이야.
아, 자식이 그냥, 씨.
그러니까 그런 거를 이제 그런.
내가 이겼어.
입사한 후배에게 호의로 커피를 사줬는데 나갈 때마다 항상 얻어먹기만 한다는?
때려야지.
네. 네.
아니, 근데 김 팀장님 같은 경우는 좀 자주 사주시는 타입이다 보니까.
목소리를 또박또박 그 멘트를 또박또박 해주세요.
아, 자주 사줘서 뭐 김 팀장님은 그런 건 없을 것 같긴 한데, 내 생각은.
아. 음.
그리고 만약에 후배랑 같이 카페를 가면은 한 세 번 정도 제가 사줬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제가 먼저 결제할 것 같아요.
음. 음.
제 것만. 너 커피 마실 거야? 아, 그러면 내가 결제할게.
아,
이러고서는 결제하는 식으로.
아, 세 번 정도
나 그거, 나는 그런 건 못할 것 같고.
네.
나도 절대 저거 못하고.
나도 이거 못해. 그래서, 아, 그냥, 아, 나 안 먹을래.
아예 안 먹으면 안 먹었지? 나도 근데,
아, 나 오늘 커피 안 땡겨. 그냥 이러면 되지. 내 거만 달라?
이제, 내 동기나 뭐 또는 내 직장 상사한테 내가 많이 얻어먹었는데 자기 것만 딸랑 긋고 커피를 하나 들고 왔어. 커피를 마시러 간 자리에서.
아,
그래서 딱 한 잔을 들고 오면은, 정말 뻘쭘하고 죄송하긴 할 것 같아.
근데 일주일 막 월화수목금 점심 먹고 카페를 맨날 가는데 맨날 사주실 순 없잖아요.
음, 어, 음. 맨날 사줬어.
그러면 한 달 내내? 두 달 내내? 세 달 내내?
맨날 사줬다고.
누가요?
어. 정말.
한국은 난 한 6개월
응.
아, 네.
동안 밥이랑 커피를 얻어먹긴 했어.
네.
음,
연애 얘기가 나온 거예요.
네네.
예를 들어 황주임님이 연애 못했다 막 그래서 최턴님이 헌팅포차나 클럽 같은 데 가시면 되죠 라고 했는데 이제 김턴님이 황주임 혹은 김 팀장님한테 엥? 클럽 못 가보셨을 것 같은데? 라고 하셨을 때.
것 같은데.
나는 그랬던 것 같은데? 그냥, 나 진짜 못 가봤어.
음,
<laughs> 한번 데려가줘.
아, 그렇게. 아, 그렇게.
저는 사실 이렇게 막 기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 말
아,
어.
자체가.
아,
저도 막
나는 원래 좀 평화주의자?
아, 그래 보여요.
애국주의 뭐 이런 것 때문에 진짜 뭐 대놓고 욕을 하지 않는 이상은 막 그렇게 기분 나빠하는 타입은 아니거든.
예.
그래서 내가 그렇게 클럽 못 가봤을 것 같구나.
그래 보여요. 얼굴 보면.
그냥.
그냥 좀 뭐,
그러면 안 속상하세요?
뭐 그닥 내 자신한테 좀 짜증이 날 할 일이지 그냥 아, 그 정도 그렇게 보여달라는 거에.
음, 강건하게. 만약에 이제 윗사람이 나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 그러면 지가 뭔데? 그냥 속으로 그냥 지가 뭐 나를 뭘 알아?
뭐, 그 정도야.
그러면서 집에 가는 거지. 그거를 막 내가 그렇게 몰라 보이나? 나도 그런 스타일은 아니야.
어, 나도 그런 스타일.
그냥 그냥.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하실 거예요?
나 가봤는데. 이렇게 이 정도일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뭐.
나 가봤어. 막 이거에 뭐 이게 막 내 멘탈이 뭐 부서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
어, 어.
나 진짜 가봤으니까. 나 진짜 가봤어. 아, 갑자기 상처받아. 처음 상처받아.
그냥 호호호호 이렇게.
빨리 퇴근만 했으면 좋겠다.
그냥 그런가 보다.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나 보다.
6시 언제 오지?
나도 뭐 그렇게 큰 타격은 없어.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하실 거예요? 반응.
에이, 네가 클럽이나 가봤겠어.
아, 못 가봤어요. 어떻게 하셨지? 어, 난 이렇게 넘어갈 것 같아.
이렇게
어.
됐죠?
됐죠?
네. 끝내죠.
아,
네.
후!
나 통화해야 돼. 성민이도 원위치해라.